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스팡입니다. 제가 오늘은 라미가 사랑에 빠지다 어, 칠 편인가 어쨌든 칠 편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이번이 이천십칠 년도의 마지막 영상입니다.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어쩜 그럴 수 있어. <laughs> 황정민 나쁜 놈 나한테 고백까지 해놓고선. <laughs> 다녀왔어. 어? 언니 왜 울고 있어? 언니 언니 미안해 라유야. 나 지금 말 걸지 말아줘. 아, 무슨 일인데 그래. 빨리 내려와서 말해봐봐. 됐다니까. 이? 에이? 아야! 언니 무슨 일이야? 무슨 일 있어? 나한테 바로 얘기하라고 했잖아. 나 언니 동생이야. 말해봐봐. 라유야, 사실은. 뭐? 언니한테 고백해놓고 다른 여자애하고 희덕거렸다고? 진짜야? 어, 어, 내가 다 봤어. 무슨 얘기하고 있었는데? 멀리 있어서 잘 못 들었어. 에이, 언니. 언니, 그럼 안 되는 거야. 뭐? 아니, 진짜, 진짜 그 둘이 사귄 게 아닐 수도 있고, 대한이 형이, 아, 대한이 형이 그냥, 음, 그냥 연애 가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? 그런데 벌써 바람핀 거라고 단정 짓다니 언니 그럼 안 되는 거야. 그, 그런 거야? 그래. 그래도 혹시라도 만난다면. 언니! 걱정하지 말고 내일 당장 물어봐. 나도 지켜봐 줄 테니까. 뭐? 말, 말해. 물어봐야지. 오해는 풀어야 될 거 아니야. 그, 그래, 알았어. 나 내일 정민이한테 물어볼래. 그래. 언니, 잘해야 돼. 그, 그래, 알았어. 나 꼭 정민이에게 물어볼게. 그리고 반드시 대답할 거야. 그래, 그 기세로 나가야지. 모두들 안녕. 아, 안녕, 학생회장. 예. 수업 중. 띵동댕동 띵동댕동. 자, 다음 시간은 사회예요. 교과서 준비해주세요. 네. 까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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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르륵. 어, 저, 저, 정민. 이나야. 왜? 할 얘기 있어. 빨리, 빨리 나가서 저 얘기 좀 들어줘봐. 어, 설마. 그래, 알았어. 뭐야, 뭐야? 할 말이 뭐지? <gasps> 설마 황정민 이나 좋아한 거 아니야? 헐, 대박, 대박! 뭐, 뭐라고? 역시 한, 정민이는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무, 너무 쉽게 상심하지 말자. 한번 따라가봐야겠어. 자, 할 말이 뭐야? 어, 라미가 너하고 나하고 사귄다고 생각한 줄 아나 봐. 뭐? 라미가? 어, 뭔가 오해를 하고 있어서. 그래서 어제 울면서 뛰어갔던 거구나. 어떻게든 오해를 풀어줘야 되는데 어떡할까? 음, 글쎄. 와, 역시 말해서 잘 안 들려. 도대체 뭐라고 얘기하는 거지? 음, 나도 잘 모르겠는데. 그래? 네가 방법을 모르겠다면 어떡하지? 혹시 라미의 오해가 영영 안 풀리면 어떡해? 뭐? 야, 황정민, 너 갑자기 약한 소리 하지 마. 오해는 풀면 될 거 아니야. 그냥 솔직하게 말해버려. 뭐? 어떻게 그래?
용기가 안 나는 걸. 아이고, 얘가 용기가 안 난다는 말이 하네. 내가 지켜봐 줄 테니까 용기 내고 라미 불러가지고 얘기를 해. 알았지? 그, 그래. 알았어, 해볼게. 아니, 역시 내가 오해한 게 아니었어. 어, 언니! 아유야! 언니 왜 그래? 뭐? 정민이 오빠가 이나 언니가, 이나 언니가 뭔가 그 사람을 불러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그 언니가 갑자기 얼굴을 탁 적다 이 말이지? 그래. 근데 우리, 근데 내 오해한 게 뭐가 있어. 백 퍼센트. 그것이 언니 아닐 수도 있, 언니 아, 그, 아닐 수도 있잖아. 아니야. 이번에 분명해. 나, 오, 나 물어보지 않을래. 이제 그 녀석 이제 사랑 따위 절대 안 해. 언니. <laughs> 이제 집에 가야지. 라미야. 어, 라미야. 라미야, 말 시키지 말랬지? 아, 아니, 나 너한테 꼭 할 말 있어서 그래. 무슨 할 말? 이제 할 말 없잖아. 할 말이 없다니, 내 말 좀 들어봐. 시끄러! 다시 나한테 말도 걸지 말라고 말했었지? 나 갈게. 내일 보자. 어, 라, 라미야! 왜 저러지? 야, 뭔 일이다냐? 이나야, 쟤, 엉, 쟤, 저, 쟤 엉청하는 것 같은데? 너 또 뭔 잘못한 거 있어? 아니, 없는 것 같은데 라미가 왜 저러지? 응. 그럼 네가 집에 직접 찾아가서 말해봐봐. 난 오늘, 난 오늘 바빠. 미안해. 너 이번엔 너 혼자 해봐. 그, 그래, 알았어. 아야, 바보. 라미의 오해를 꼭 풀고 말 거다. 그래, 그게 너답지. <laughs> 한정민이 나쁜 놈. <laughs> 난 이제 더 이상 사랑 따위 빠지지 않아. 어, 호야, 고마워. 넌 날 위로해주는구나. 띵동, 띵동. 누구지? 라연은 아닌데. 누구세? 어? 라미야, 나 진짜 너한테 할 말 있어. 난 할 말 없어. 라미야, 왜? 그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. 야, 시끄러. 너한테 할 말 없어. 라미야, 라미야, 넌, 난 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. 꼭 나와줘야 돼. 난 절대 나갈 일 없으니까 그냥 가. 여섯 시간 후. 설마 아직도 있는 건 아니겠지? 설마 눈이 이렇게 오는데. 그래도 혹시나 하니까. 헉! 정민아! 아, 라, 라미야. 눈이 이렇게 오는데 지금까지 기다린 거야? 나 안 나간다고 했잖아, 바보야. 그래도 나왔잖아. 어, 라미야, 나와줘서 고마워. 정민아! 눈이 이렇게 오는데도 날 기다리다니. 정민아. 미안해. 네가 아무리 바람피더라도 널 이해했어야 되는데. <laughs> 라, 라미야. 어머, 깜짝이야! 오, 오해하지 마, 아까 그거! 아, 아니, 라미야. 어? 네가 뭔가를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난 라미야가 아무 사이 아니야. 뭐? 하지만 그때 그거... 에, 너도 알잖아. 이나가 원래 그런 성격인 거. 그... 그리고 내가 오늘은 먼저 불러서 얘기한 건 너에게 어떤 식으로 오해를 풀면 좋을지 의논하기 위해서야. 물론 그때도 그렇고. 어... 정민아. 라미야, 난 널 진심으로 좋아해. 오해하지 말고 너도 내 맘 좀 받아주지 않을래? 어, 정민아. <laughs> 정민아, 미안해. 내가 오해하고 널 괜히 이끌려 만들어서. 아니야. 나도 네가 정말 좋아. 네가 너, 널 너무 좋아해. 라미야. <laughs> 라미야, 잠깐 눈 좀 감아볼래? 어? 그래. 절대 눈 뜨면 안 된다. 그래. 어, 어, 정민아. <laughs> 놀랐어? 뭐야, 놀랐잖아. <laughs> 뭐야, 왜 그렇게 얼굴이 빨개져? <laughs> 아, 몰라. <laughs> 어? <laughs> 네, 이렇게 라미가 사랑에 빠져 칠 편 끝이고요. 네, 칠 편 완, 완결편이었습니다. 네, 데, 댓글에 달아주신 많은 신, 댓글에 달린 신청들은 어, 제가 이번에 완결편에 안 한 건 따로 로맨스 드라마 시즌 이가 있기 때문입니다. 아, 로맨스 드라마입니다. 라미가 사랑에 빠지다 시즌 이. 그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시즌 이에서 만나요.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